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아멘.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로 돌아오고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자라신 곳 이제 나사렛에 이르셨고 그곳에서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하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들이 많이 담겨 있지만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나타내 보이신 장면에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바로 늘 하시던 대로 성경을 읽으셨던 모습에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굉장히 바쁘셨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병자들이 오면 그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시면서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배고픈 이들을 보실 때에는 그들의 배를 채워 배불리 해주셨고 과부들을 향해서도 당신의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대적하는 이들을 향해서도 원망과 불평을 쏟아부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을 진실로 사랑으로 대하며 온전한 말씀을 가르치기를 힘쓰셨습니다. 또한 제자들을 훈련시키기 위하여 전도 여행을 보내기도 하셨고 때론 칭찬과 책망으로 그들의 영적 성숙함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밤에는 하나님을 찾고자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삶을 대략 살펴만 봐도 정말 바쁘고 피곤하고 힘든 삶이었을 것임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늘 하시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바로 성경을 읽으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였습니다. 성경 속에 담긴 진리의 말씀과 교훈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완전하신 예수님도 늘 하시던 대로 성경을 읽고 가까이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말씀을 매일 붙들고 살아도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성경을 가까이 하지 못하고 게을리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말씀은 예수님을 만나는 길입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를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예수님을 닮아 우리 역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들이 되어 매일의 삶 가운데 지혜를 얻고 말씀의 힘을 경험함으로써 모든 순간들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